안녕하세요, 아님말고입니다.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Input이 좋으면 Output이 좋습니다. 좋은 게 들어가도 좋지 않은 게 나올 수는 있지만 대부분 좋은 게 나옵니다. 그렇기에 좋은 걸 넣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그래야 좋은 게 나오고 다시 좋은 걸 넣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니까요. 그럼 좋은 걸 뭘 넣어야 될까? 새해 목표 중 하나로 좋은 걸 많이 넣자로 잡았는데 제 기준 좋은 걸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먹을 거. 좋은 걸 많이 먹어야 합니다. 맛있는 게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제 말은 건강에 좋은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물론 자기 몸에 맞는 건강한 거. 홍삼이 좋다고들 하는데 자기 몸에 안 맞으면 말짱 꽝이잖아요. 그러니까 몸에 맞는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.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컨디션과 똥입니다. 커피를 몇 시 이후에 먹으면 잠이 안 와. 그럼 체크해뒀다가 그 시간 이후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도록 합니다. 술을 얼마 이상 마시니까 다음날 숙취도 심해. 그럼 체크해뒀다가 그 이상 술을 안 마시도록 노력하면 됩니다. 어떤 음식을 먹으면 똥이 잘 안 나와. 혹은 설사를 해. 그럼 그 음식을 피해야겠죠. 어떤 음식을 먹으면 자꾸 체해. 혹은 속이 너무 쓰려. 그럼 그 음식도 피해야 합니다. 쉽죠? 근데 그거를 안 합니다. 사람들이. 아, 물론 저도 포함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올해는 저한테 맞는 음식을 체크해서 안 맞는 건 피하고 맞는 건 되도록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. 두 번째, 좋은 걸 많이 봐야 합니다. 미술관에 자주 갑니다. 좋은 전시가 있으면 보러 가곤 하는데, 아, 물론 인스타그램용 사진도 찍으러 가긴 합니다. 각설하고 미술관에 있는 작품들은 대부분 많은 작품들을 걸러서 전시된 거기 때문에 이미 좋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일상에서 볼 수 없는 좋은 그림이나 작품들을 보면 뇌가 환기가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또한 좋은 것들이 들어갔으니까 좋은 것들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. 뭐 창의적인 생각, 유연한 생각, 새로운 시각 등 의식적인 부분과 무의식적인 부분까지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. 미술관이 힘들다면 좋은 영화도 괜찮습니다. 재밌는 영화도 좋은 영화지만 명작이라고 불리는 그런 영화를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런 영화를 본 후에 느낀 점도 적어보고 다른 사람 느낀 점도 찾아 비교해보고 또 공감도 해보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Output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째, 운동입니다. 저는 웨이트와 수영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어깨를 좀 크게 다쳐가지고 한 달, 한 두 달 정도 운동을 쉬게 되었습니다. 조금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아예 안 써야 빨리 낫는다고 하더라고요. 운동을 확실히 쉬어보니 운동을 할 때와 안 할 때의 차이점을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. 신체적으로는 운동을 할 때는 식단을 안 해도 살이 전혀 찌지 않고 대부분 괜찮은 컨디션이었습니다. 정신적으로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좀 많이 나왔었고요. 그런데 운동을 쉬어보니까 먹는 족족 살이 찌는 것 같고 몸도 무겁습니다. 운동을 안 했는데 더 피곤감? 피로감이 있습니다. 정신적으로는 우울까지는 아닌데 무기력함을 기본적으로 좀 가지고 있다는 느낌? 신기합니다. 운동을 안 하면 체력이 더 있고 체력이 더 있으니 정신적으로도 더 좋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. 역시 운동은 좋은 Input이라는 거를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소통을 강의하시는 김창옥 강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좋은 걸 구별하는 건 결과를 보면 안다. 할 때 좋은데 하고 나서 뭔가 찝찝하면 좋은 게 아니고, 할 때는 좀 힘든데 하고 나면 좋은 거, 그게 바로 좋은 거다. 그렇습니다. 좋은 Input인지 아닌지는 결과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올해는 좋은 걸 많이 하고 많이 넣어서 좋은 걸 많이 얻을 수 있는 한해가 되기를 희망하고 응원합니다. 아님말고.